오늘은 바쁜 일상 속에서 쌓인 스트레스를 덜어낼 수 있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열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영상은 듣는 것만으로도 편안해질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지금은 잠시 멈추고 스스로를 돌보는 시간으로 채워보세요. 그럼 첫 번째 방법부터 시작해볼게요. 일. 심호흡, 스트레스를 내려놓는 첫걸음. 스트레스가 몰려올 때 가장 간단한 해결책은 바로 심호흡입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 코로 숨을 들이마시며 배가 부풀어 오르는 것을 느껴보세요. 사 초 동안 숨을 들이마시고 사 초간 멈춘 뒤 육 초 동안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 연구에 따르면 심호흡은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을 낮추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지금 잠시 멈추고 저와 함께 한번 해볼까요? 들이마시고 멈추고 내쉬기 세 번 정도 지금 반복해보세요. 어떠신가요? 몸과 마음이 조금 가벼워지셨길 바랍니다. 이. 자연의 소리를 들어보세요. 자연의 소리는 우리의 뇌파를 안정시키고 긴장 완화에 큰 도움을 줍니다. 새소리, 파도 소리, 바람이 나뭇잎을 스치는 소리처럼 자연의 소리를 들으면 스트레스가 사라지고 마음이 평온해집니다. 혹시 지금은 자연에 나가기 어렵다면 자연의 소리가 담긴 오디오를 들어보세요. 이처럼 자연의 리듬은 마음의 긴장을 푸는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삼. 긍정적인 자기 대화. 우리의 생각은 우리의 감정을 이끕니다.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말을 건네보세요. 오늘도 최선을 다했어. 이 어려움도 곧 지나갈 거야. 이처럼 긍정적인 자기 대화는 뇌를 더 긍정적으로 반응하도록 훈련시킵니다. 매일 아침 그리고 잠들기 전에 스스로를 격려하는 말을 잊지 마세요. 사. 몸을 움직이세요. 스트레스는 몸의 긴장과 함께 찾아옵니다. 가벼운 움직임만으로도 긴장을 풀 수 있어요. 십 분 정도 걷거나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음악을 틀고 몸을 가볍게 흔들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운동은 엔돌핀을 활성화해 기분을 좋게 하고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특히 햇볕 아래에서 산책하면 비타민 D도 보충되면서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오. 소리내 웃기. 웃음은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최고의 비타민입니다. 좋아하는 코미디 영화를 보거나 친구와 웃을 수 있는 대화를 나눠보세요. 웃으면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이 활성화되고 몸과 마음이 더 가벼워질 거예요. 잠시라도 크게 웃어보세요. 기분이 훨씬 나아질 겁니다. 육. 명상으로 마음을 비우기. 명상은 마음의 긴장을 풀고 내면의 평화를 되찾는 방법입니다. 조용한 곳에서 눈을 감고 자신의 숨소리에 집중해보세요. 명상은 뇌의 스트레스 센터를 안정시키고 집중력을 높이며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잠들기 전 오 분만이라도 시도해보세요. 칠. 따뜻한 차 한 잔의 여유.
따뜻한 차 한 잔은 몸과 마음을 동시에 안정시킵니다. 녹차에 포함된 테아닌은 긴장을 풀어줍니다. 카모마일 차는 마음의 평화를 선사합니다. 차를 우려내는 시간을 천천히 즐기며 그 향기를 맡아보세요. 그 순간만큼은 마음이 따뜻해질 거예요. 팔. 감사일기 쓰기. 스트레스를 줄이는 또 하나의 방법은 매일 감사한 일을 적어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어 감사했어. 좋은 날씨 덕분에 기분이 좋아졌어. 감사한 마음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채워줍니다. 구. 감각에 집중하세요. 스트레스를 받을 때는 현재 순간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아하는 향을 맡거나 부드러운 촉감을 느껴보세요. 차가운 물로 손을 씻으며 물의 흐름을 느껴보세요. 이렇게 감각을 깨우는 활동은 불안을 잠재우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도록 도와줍니다. 십. 자신에게 시간을 허락하세요. 마지막으로 스스로를 위한 시간을 꼭 가져보세요. 완벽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스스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쉬는 시간을 허락해보세요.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에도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열 가지 방법 어떠셨나요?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마음의 평화를 되찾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마음과 몸을 위해 건강큐브는 늘 함께합니다. 오늘도 평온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